어, 나 지금 자다 일어났어.
잘했어.
끝났어?
아니?
나도 뒤지기 오래 걸려야지.
완전해?
아, 관전해.
인공지능 플레이?
인공지능 플레이해서 나한테 맞아주던가.
<laughs> 양심도 없지.
나 버그 걸렸어.
뭐?
내 병력이 안 보여.
그거 내가 로딩이 안 끝나서 그래. 그거 알아? 네 부대 나한테 줄 수 있다?
진짜? 어떻게 줘?
왼쪽 아래 선물 기능 있어.
야, 뛰지 마, 뛰지 마. 왜 뛰는 거야?
야, 왜 뛰냐 얘? 어이가 없네. 야, 더블클릭 안 되게 조심하랬지.
나 니 뛰길래 그냥 나 뛰고 있는데?
왜 뛰어? 멍청한 놈아. 활력을 우습게 보내 그냥. 어?
니가 먼저 뛰었잖아. <laughs> 니가 먼저 뛰어놓고 지랄이세요. <laughs>
와, 말하는 꼬라지.
아, 아, 공격 먼저 쳐맞는 거 뭔데?
뭐? 처맞는 거? 개 너무한다.
일기토 구경이나 할래? 이제 마무리 될 거거든? 헉!
오, 푹찍.
죽였어.
푹찍 푹찍.
너도 봤구나. 푹찍하는 거 봤구나. 이거 인원수 막 두 배 되는 거 니가 설정한.
음.
구려.
뭐라고 했냐?
구려.
뭐라고 했냐?
구리다고. 병력이 너무 많아서 장군이 날뛰질 못해.
내 속국 털어버리네. 근데 속국은 그걸 또 털리고 있네.
넌 땅이 두 개야?
너랑 똑같아.
야, 난 마을 두 개인데 너는 공구 제작소랑 소도시가 이렇게 똑같아?
어쩌라는 거지? 불만 있으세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게 어떻게 똑같아? 쌤, 덧셈을 못해, 덧셈을.
아니, 불만 있으시냐고요. 불만 있으시냐고요. 원술이랑 친구 먹을래?
근데 알아서 하세요.
말하는 꼬라지. 진짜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야, 나 먹을 땅이 없네.
내가 유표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래서 빨리빨리.
이제 시작했다 이 자식아. 너 왜 장사에다가 건물 하나 안 짓고 있냐?
돈이 없어서. 나 망한 거 같아.
네가 말했다. 빠꾸 없다. 알지? 어딜 그냥.
아, 형, 내가 말실수 한번 할 수 있는 거지.
빠꾸 없어.
리오 사러 갈래?
<laughs> 다음에 이어할 때 이걸로 할 거야 이 새끼야. 어?
그때 네가 손견하든가 내가 유표할게.
약한 소리 하지 마라. 어? 어딜 앓는 소리를 내고 있어.
이번에 딴짓 하지 말고 잘 도와줘야 돼.
<laughs> 내가 딴짓 했던 것처럼 말하냐. 개어이없네.
병력 비등비등 하거든.
음. 나 궁수만 줘. 궁수만. 보병 니가 다 하고.
어? 아니야. 극병대 네가 운영해. 딴짓 하지 마라 진짜.
개어이없네.
어?
딴짓 안 했어. <laughs> 아까도. 어? 내 실력이야 실력.
아까 너 딴지 뒤지게 했어 너. <laughs> 어?
아니야.
초반부터 뛰질 않나.
네가 속도를 높여서 살짝 어리버리를 좀 깠어. 어? 네가 속도를 높여서. 와, 이거 우리가 언덕 올라가야 돼?
저거를 언덕 먼저 올라가 놓고 하자. 왼쪽에서 시작하자.
우리 그냥 뒤에서 버텨도 되지 않아? 쟤들이 올 텐데?
어?
쟤들이 들어올 텐데?
맞네. 기다리자. 우리 여기 숲쪽에 있자. 저기 저쪽에 궁수 더 많거든?
장군 뚜벅뚜벅 걸어가서 한번 정찰 봐봐.
괜찮아.
심심하면.
아, 근데 나 그러다 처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견제됨?
아, 화살이? 오케이, 알았어.
응. 어째 궁수 조질까 아니면은 보병 뒤치기를 할까?
궁수 화살 다 못 쏘게 하는 게 확실히 이득이야. 아, 병력 운영을 같이 하니까 재밌네.
따로 덜 놀아?
어. 안 보고 있는 곳에서 뭐 하고 있으니까 훨씬 편하다.
민병대 극병 뭔데 삼백오십 킬 했냐 미친놈들? 궁수 확산했네?
나쁜 놈들.
손견 위에 집제사장 떠있으니까 이입이 안돼.
<laughs>
갑자기 확 깨.
징징이 여기 있었구만. 위임.
쫄보네. 어?
여기 막루 존나 밀집된 지형이야. 아, 좀 아쉽다. 이런 애들 막 싸다 살아있으면은 나중에 교육할 때 좋은.
<laughs> 장윤이를 쫓아낸다?
누군데?
해모를 추방한다?
냅두지. 이거 지금 조정해보니까 인물 나온 애들이 한 명인데
몰라, 추방해. 봐봐, 이러니까 어? 천당 골드가 삼백 원이나 되잖아. 십오 원이었는데. 어? 그래 안 그래?
우리가 승리할 때만
거
없어서 지금 교육을 너랑밖에 못해.
쉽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재 일 인정?
응? 왜? 어? 딜?
인정 인정?
뭔 딜?
강릉 나한테 주라고. 강릉 어때?
강릉?
어?
네가 나한테 강릉을 줘.
빈소리 하네. 사람인가? 양심이 없어. 벌레 새끼. 그치?
니가 네 양심 어딨냐고. 내가 하고 싶어.
어이가 없네.
아, 채모 그냥 먹지 말 걸 그랬나봐.
왜?
냅두면 막 나중에 교육 상대 되고 좀.
먹는 건 난데 왜 네가 후회하냐? 어이없네.
진짜 그럴걸. 아, 게임 미쳐 돌아가네. <laughs> 나 조조랑 싸운다.
조조랑?
조조가 갑자기 나한테 전쟁 선포했다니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어, 이길 수 있지? 뭐야, 너 로딩 언제 돼?
다 됐어. 개 어이없네.
내가 화살이 많으니까 열로 끌고 와야 돼. 나 니한테 병력 안 줄 거네, 이번에?
<gasps> 아니, 혼자 해.
필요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병력과 너 줄게.
병력과 같은 소리 하네.
<laughs>
아, 이거 대나무야?
진짜 되나 보네. 병력과 너 줄게, 이제 써. 병력과 네 거야.
미친놈 아니야. 이래 병력과한테 큰 기대 안 하는 게 좋은 거 알지? 알아볼라.
아, 적중률? 어, 알아, 알아.
아는 척이야 이씨. 우리 최후방 아닌 거 알지? 이거 옆치기 당할 수 있다.
착한 애들이야. 그런 짓 안 해.
응, 보이네 보이네 보이네.
있다. 왜 이제 와, 쟤네들. 쏴. 좀 맞춰봐.
저거 아직 범위 안 됐어.
좀 더 팍팍 쏴봐.
팍팍 쏘고 싶다고 팍팍 나가지가 않아요. 어? 얘 활 쏘네? 보승이 활 쏴.
뭐야, 저거? 야, 아포! 삼 초씩 따라.
야, 장군 죽어.
안 돼!
야, 무빙 쳐야지 미친놈아.
아군이 도망친다!
아, 이미 깨달은 후엔 늦었어. <laughs>
조준! 발사!
진 거 같아.
우리 병사가 패주하다니!
벌써?
어.
공수 컨트롤만 하면 되겠는데? 장군을 못 잡나?
그치.
와, 이걸 화살을 다 맞아줘서 지네. 그치?
<laughs> 아니, 아니 뭔가 쏘는데 누가 알았겠냐고. 삼 초씩 달았다니까?
아니랬다.
이겼다. 힘들어. 애들 후퇴시켜야 돼. 꼬라박지 마라.
<laughs>
병력도 절대 꼬라박지 마.
까비.
도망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적들이 도망친다!
이상한 거 주창 맞을 때까지는 졌구나 싶었는데. <laughs> 황조가 포위를 했네? 이러면 네가 저거 못 먹잖아.
합병하면 되지.
얘랑? 애들 싫어하지 않아? 합병한 다음에?
어, 합병하고 쫓아내면 돼.
옥새를 갖는다. <laughs> 원한다면 옥새를 빼앗아 먹어라. 원솔이랑 나랑 적이다 이러면.
와, 원술이랑 조조를 다 적으로도?
짧게 끝내라. 습니다.
야, 조조, 조조.
조조?
조조.
조조한테 왜 그래?
조조 너한테 시비 안 털어?
어, 얌전한 친구한테 왜 그러니?
나한테 시비 털었어.
이해가 안 된다. 어? 얌전한 친구한테 싸울 생각만 하고, 어? 사람이 왜 그러니? 이해가 안 되네. 그치? 뭐 여공이를 추방을 한다? 한다. 야, 저 오른쪽에 파양 무기 수공업자 내가 런해서 먹어도 되냐?
응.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너 먹는데 오래 걸리잖아.
아닌데?
내가 미리 가서 먹어줄게.
금방 먹는데?
아니야, 나 금방 가.
내 아니라고 했지?
이상하다. 아닌데.
<laughs> 아니라고 했어.
부탁할 게 있어.
와, 돈을 뜯네? 사람이세요?
돈 좀 주세요.
이걸 돈을 뜯네?
돈 좀 주세요.
아, 아, 어이가 없다.
조심히 가시오.
돈이 없어요.
당, 당당하게 돈을 뜯네. 원술을 먼저 족칠까? 조조를 먼저 족칠까?
글쎄. 와, 저걸 시비 턴다고?
땅이 없으면 가끔 미친놈이 돼. 전투 위험했는데 미친놈아 관전을 하면 어떡해.
아, 나 관전 눌렀어?
<laughs> 와, 이걸 수성전을 하네. 없다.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다! 야, 적장이 죽었다!
<laughs> 툭 치니까 죽네?
와, 나 활 얻었어.
나는
야, 원술 조조 연합이야.
와, 나.
내가 전쟁하면 도와줄 수 있니?
아, 물론이지.
믿음이 안 가. 조조랑 싸워?
아, 음.
도와줄 수 있어? 지금 당장?
아예?
아, 몰라.
단오수.
원수도 나한테 선전포고했네.
어, 게임 터졌다. 어?
아, 씨, 내가 있는데 뭔 걱정이냐.
네가 있어서 걱정 아닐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전쟁 걸어.
야, 나 내 아내 세력에서 내보냈냐?
음.
<laughs> <laughs> 어떡할 거야 미친놈아.
이렇게.
아, 돈만 날렸어. 전투 위.
이곳을 점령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겠지.
돈 갚을 준비 됐냐?
아니?
준비해라. 어?
얼마나 필요한데?
아, 그냥 양양이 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이 새끼 질 아니라고 지금. 어?
아니, 내가 설마 그런 뜻으로 말했겠어? 걱정하지 마, 그냥. 전설 난이도 별거 없어.
뚝배기 터지면 되지, 그치?
<laughs> 조조 내려온다.
와, 조조 내려와. 조조 내려와.
<laughs>
아이씨. 쪼개? 이 새끼. 황조 부상당했어.
내가 오늘 어?
이 타이밍에 미래 있냐?
아, 말할 수 있어. 아마도.
야, 황충 불구야. 미쳤냐?
맞지. 불고?
이게 뜨면 어떡해?
<laughs>
조조형 화친 안 되나요? 나 할 수 있겠지?
어, 물론이지. 나 할 수 있어.
믿음이 안 가냐?
위임, 위임.
관전?
아니, 위임.
관전?
위임.
어이없네. 내 거는 관전 눌러버리고 지는 위임하라고 강압하고. 어? 사람이세요?
아니, 그럼 내가 실수한 거잖아요.
아, 내정 좀 다시고 들어갈걸. 재촉해가지고, 그치?
<laughs> 내 탓을 하나, 그거를.
어, 어이없네.
자기 판단 미스를 왜 내 탓을 하지? 어이가 없네.
아이씨, 사람 아니네.
여기 막루 왜 이렇게 촘촘하냐?
이거 앞에 있는 거 하나만 조시면 되겠는데?
아, 코앞에 있는 거?
어, 뜨잖아. 저 옆으로 돌아갈 거 아니잖아.
어? 애들 밖으로 나오는데?
추석기 때문인갑다.
병력도 삼십 킬, 사십일 킬, 사십오 킬. 수치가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니까야.
오십이 킬, 오십구 킬, 육십구 킬, 팔십일 킬. 으아!
전투 축전기 터졌어?
아,
적들이 도망친다! 하! 화살을 날려라!
이겼다. 손책이 어딨나?
야, 손치기 좀 보내라.
<laughs> 급해?
쫄려.
<laughs> 아, 왜 이렇게 행복하지?
매복 실패.
싸워?
전투, 전투. 걔가 공격 아니야?
어, 제가 공격이야. 어, 안 오네? 뭐 쏘고 있어, 설마?
맞추자, 황.
미친놈 새끼 진짜. 아.
알았죠?
사격하라! 발사! 공병대 또 움직여! 신속히 전진하라! 돌격! 뽑아라! 빨리 가자! 더 빨리! 이럴 수가. 아군 장군이 전사했다.
어?
쳐라! 화살 장전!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돌격! 이마라! 절대 사격할 수가 없다. 아군이 도망친다.
네 황충도 논다.
황충 결투 중 아니야?
결투 중이 아닌데? 도끼병대 전방에 하나 이상한 데로 간다. 아, 이거 하우돈 때문에 애들 사이가 팍팍 바뀌네. 애들 이제 보병, 창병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근데.
하우돈 황충? 하우돈 황충? 초코리.
널 처단해주마!
예? 황충이 우리 황충 죽는다 그러다가.
퇴각시켜야 한다. 명예라고는 없느냐? 어쩌면 나의 승리일 수도 있다.
오케이, 여기 두 병 한 마리 남는다. 어?
보여주어라!
어어? 어?
빨리 빨리!
<laughs> 졌다.
아이씨!
그걸 결투를 받으면 진짜 <laughs> 애들 갑자기 사이가 팍 끊겼어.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아, 장군을 못 잡네. 장군 잡을 게 없네.
유표가 초반에 빨리 죽은 게 너무 컸다.
그니까.
그리고 황충이 결투 받아준 것도 너무 아, 연이 진짜 해운이 없구나.
아.
계속 버티는 것은 무의미하다.
아, 근데 전략적 승리야.
우리 여기까지 할래? 아 그래?
아니, 씨발놈아.
아, 또 네 멘탈 나갔으면 이제 히오스 하려고. 아 미친 뒤지게 웃기네. 와, 너 충원 진짜 빨리 된다. 그냥
이래서 전략적 승리라고 한 거야. 인정하냐? 봐봐, 조조는 저거 아예 나가리 됐잖아.
이거 그냥 아 <laughs> 황충도 되고 유표도 되고 진짜. <laughs>
아, 활도 얼마 못 쏴. 살짝 하자 있어. 원술만 안 들어오면 할 법 할 것 같은데. 아, 얘 낙양도 먹었는데? 조조가?
저도 이거들이 좀 날뛰네. 저런 친구 아니었는데. 내 말 믿지?
음, 아무렴. 너 직접 공격했어?
애들 막루 없어.
하지 마라.
아, 근데 조조랑 싸워보니까 진짜 장수 차이 지린다.
용기 있는 말씀이요. 함께 하시지.
<laughs> 너 얘네 줄게.
유비는 얼마나 셀까? 이거, 이걸로 뭐해?
그 뒤에서 기병이나 그 망치 역할 좀 가끔씩 해줘.
어. 기병 자르거나 공수 엉덩이에 붙어 있어야지.
아,
빨리 가자! 뛰어! 때는 지금이다!
온다. 뛰어야겠다 이제.
쳐라! 싸워라! 돌격! 때도 안 되는군!
야, 정강이가 나한테 시비 텄어. 도움! <laughs>
내가, 내가 조조 조조 뭐 했으니까 받아준. 전 원술이네.
오야.
너 이거 충원하려고 일부러 여기 밑에 현까지 내려온 거야?
어.
아 그렇구만. 이거
매복 한 번 더 할까?
거부한
아 매복 괜찮지.
아, 만만한 공주 먼저 쳤어야 되나?
꼭 그래야 하오.
진군 마을 먹으면 비빌만 할 것 같은데.
진군 큰 마을?
음. 그러면 여기다도 파견 임무 해가지고 충원할 수 있으니까.
<laughs> 진군 왜 이렇게 고통받냐?
자비한 사람이 아니다.
원술 직접 온다.
진군 버려 빨리.
진군 잘 뽕 뽑았다, 그치?
그대를 공격하지 않겠소. 멈추지 말고 전진하라! 뭐하냐?
우리?
어.
삼탈워. 나 방패 삼아서 꿀 빨고 있어.
<laughs> 개꿀이.